안녕하세요 여러분, 비니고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제작진님께 한 개의 편지를 받았습니다. 짠! 큐! 한번 열어볼게요. 두근두근 설렘설렘. 어? 짠! 잠깐만요. <laughs> 심심한 특집 보드게임 소개하기. 보드게임? 재밌는 거? 알았어요. 심심한 특집도 있는지 모르겠지만 보드게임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여러분. 뿅! 자, 우리 이쁜 거치대가 아래로 내려왔는데 오늘 소개할 건요, 좀 큰 거예요. 잠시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클루! 대저택에서 벌어진 의문의 사건 클루라는 보드게임인데요. 지금 스토리는요, 어, 여기 나와 있어요. 열어볼게요. 뚝딱. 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건 카드예요, 카드. 이런 건요, 이렇게, 이렇게 카드가 있고요. 이거는 사람의 말과 도구들이 있어요. 주사위도 있고요. 아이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요, 살인의 범인, 지목, 그 무기랑 사람, 장소 그런 걸 이 카드에다 두는 거죠. 네, 이거는 놀이판이고요. 놀이판은요, 이렇게 아주 크게 되어 있답니다. 너무 커서 일단 이거는 생략할게요. 어, 막 부서지려고 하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게 형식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이거는 범인은, 도구는, 장소는 이렇게 딱 서 있고요. 이 친구들과 이렇게 한 겁니다. 설명서랑 한번 읽어볼게요, 여러분. 먼저 이거는요, 용의자예요. 스칼렛, 머스타드, 왜 머스타드 맛있겠다. 그린, 피콕, 화이트랑 플럼이 있고요. 제가 읽어볼게요. 클루. 사건의 발달. 세상의 눈을 피해 운전생활을 하는 파렴치한 백만장자 사무엘 블랙. 아, 블랙이 이 여섯 용의자를 소개했는데 세상에 놀란 진실을 말해주기 위해서 했나봐요. 근데 그걸 말하기 전에 죽었네. 살해당했어요. 그래가지고 그 범인을 찾으면서 하는 건데요. 주사위 게임, 보드게임이라 할 수 있죠. 근데 그 하우스가 클루하우스예요. 그래서 지금 이게 저의 다, 다 여러분들의 의무가 사건을 밝혀내는 거죠. 용의자들이 그 여섯 명이 있고요. 설명서는 이렇게 딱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말해야 돼. 만약에 누가 어떤 도구로 어디에서 이렇게 요렇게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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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준비는 읽어볼까요, 여러분? 이렇게 한 다음에 아, 저는 한마디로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수만큼 가고 싶은 데 가요. 그러면 사건을 찾기 위해서 사건의 추리를 해요. 추리. 한마디로 스칼렛이 차고에서 밧줄로, 아니면 뭐 여기 있는 용의자 중에서 만약에 머스타드가 권총으로 부엌에서 이렇게 말해요. 그리고 이렇게 짠, 이렇게 다 밝혀내는 거죠. 이게 제가 말하는 게 잘은 안 될 것 같아가지고요. 아마도 이거를 사서 해봐야지 아마 다 아실 거예요. 그, 이 편은요, 어떻게 된 거냐면, 누군가 스칼렛 카드, 뭐, 뭐지? 용의자 카드 중 한 명을 보여줬다면요. 추리 노트. 아, 이게 추리 노트군요. 추리, 추리 노트에 그, 장의자 용의자의 한 명을 알면 그 사람의 칸에, 그 칸에 이렇게 색칠을 하는 거라고 써있네요. 이게 살인사건이 난 거죠. 아마도. 맞죠? 그래가지고 지금 찾는 게임입니다. 이것도 보드게임이라 할 수 있는 거죠? 미션 완료! 여러분, 이 클루 보드게임에 대해 좀 잘 알 것 같나요? 저는 해봐서 압니다. 재밌어요. 혼자 해도 재밌고, 그냥 여덟 세 이상이고 이 인에서 육 인까지 가능한 게임입니다. 그 정도면 가, 가족 모두 할 수 있지 않아요? 저희는 다섯 명이니까. 네, 아무튼 보드게임 소개하기 미션, 특집 등을 잘 마무리했죠, 여러분? 진짜 성공이죠? 자, 여러분, 다음에는요, 아마 제가 요런 아이스바 있죠?
아이스바 나머지 맛을 한번 소개를 해볼 건데요. 제가 좀 많이 안 찍었죠. 그러니까 구독하고 좋아요는요, 수빈티비 채울 때까지 꼭 합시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